세이브부터 합시다. 잠시만요. 아, 내 다리에 쥐. 내 다리에 쥐가 났어요. 아, 미치겠어요. 돌아갑시다. 아마 거기 집에 있겠죠? 어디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의 집에 있을 것 같아요. 그보다 그 일행이 저를 잡아먹을 것 같았었는데 저를 도와주고 착한 아이네. 저장부터. <laughs> 쥐났어요. 여기 없네요. 엿보기 구멍으로 가야 되나? 엿보자. 엿보기 창문. 창문으로 들여다봐도 뭐 다른 게 없네요. 어? 여기 있다. 하, 하. 여기 이거 편지 있어. 어? 저기 그거. 아, 그러니까 남장 여잔으로 하고 얘는 여장 남자로 했나봐요. 동생과 만났지? 그것까지 안내해줘. 그러고 보니 어디서 본 얼굴이네? 뭐 그렇게 상관없지만. 아, 여장 남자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남잔데 여자처럼 보여서 쌍둥이라서 그렇게 있고 얘는 그냥 누나인데 사람들이 여자인지 못 알아보나 보네요. 머리띠까지 했는데. 여긴 저녁의 구야. 수면과 휴식의 장소지. 유일한 마을에 출구가 있는 곳이기도 하고. 하지만 여기 사람들은 이 너머의 세계에 흥미가 없나 봐. 뭐 흥미가 없어도 살아갈 수는 있으니까 딱히 흥미 가질 필요도 없으니까. 안내해달라더니 왜 지 혼자 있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 <clears throat> 그냥 갈게요. 따라오던 말던.
어! 얘 진짜 마녀야? 처음 여기 발견했을 때 엄청 놀랬어. 우연히 벽난로 안을 청소하려고 찾아낸 거야. 마스터한테 물어보니 옛날에 만들어진 지하 통로래. 지금은 위험해서 철망으로 봉쇄해서 사용하지 못하도록 해두었지만 그런데 최근 들어서 마스터가 사용하기 시작했지. 난 여길 찾고 나서 한 번도 이용해본 적이 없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부러 어두운 곳을 지나가야 할 이유도 없고 말이야. 아, 지나가야 할 이유도 말이야. 굳이 같이 가준다면, 굳이 같이 가고 싶다면 같이 가주겠지만 무슨 일이 생기면 책임지라고? 더 할 말 없어? 그럼 가. 오! 얘 진짜 깜짝 놀라게 하네요. 해, 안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구나. 옆에 있는 나무 과자는 마스터가 옮긴 건가? 물 근처이니까 과일이려나? 그런데 정말 여기는 뭐로 쓰이는 걸까? 식료품 저장고라기엔 너무 지형이 나쁜걸? 보조 경로? 오! 설마 얘 눈까지 이렇게 보고 있네요. 술집 벽난로 안쪽에 이런 장소가 있다니. 여관에 있는 것과는 같은 구조네. 물론 마스터는 이곳이 있다는 걸 알고 있겠지. 그러고 보니 여길 드나드는 걸 본 적이 없는데? 그런데 분명 내가 동생이 있는 데까지 안내해달라고 해달라고 말했지? 이곳에 올 필요는 전혀 없을 텐데. 딱히 무서운 건 아니야. 가지 않아도 될 곳을 일부러 가는 의미를 모르겠다고 말하고 싶은 거야. 도망치면 곤란하니까 같이 가주겠지만. 어! 여기 앉아있었어. 못 보고 지나칠 뻔. 여기는 술집인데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분위기로 대충 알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우리가 마을에 왔을 때 처음으로 안내받은 물건이 분명 여기 있었지. 마을이 낯설어서 잘 울었지. 딱히 마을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었던 건 아니야. 익숙하지 않은 곳에서 공포와 동생을 돌봐야 된다는 책임감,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셀 수 없는 불안감에 어쩔 수가 없었어. 그래서 순식간에 마을에 익숙해진 신부가 밉고 미워서 견딜 수가 없어. 그렇다네요. 말 다 한 것 같으니 가죠.
위에 또 있네. 세이브 먼저 하고 갈게요. 왜 집까지 따라와? 무서운 아이야. 여기는 누구 집이었더라? 신부였던가? 어째서인지 기억이 희미하네. 최근 이런 적이 많아졌어. 머릿속에 구름이 끼는 것 같아. 생각해도 정리가 잘 안 돼. 그것뿐이라면 좋겠지만 내 몸이 더 구름이 낀 것처럼 느끼는 경우가 가끔 있어. 너무 지나치게 생각하는 걸까? 아니, 여기 내 집인 줄 아는데 아닌가? 아, 뭐라고? 미안, 잠깐 또 머리가 멍해져서. 뭐였더라? 나 분명히 말하고 있었지? 분명히 그러니까. 세이브 한 번 더 하고. 아무 말 안 하네요. 언제 봐도 저 울타리는 화가 난다니까? 저런 거 만들 시간에 다른 것을 할 편이 좋았을 텐데. 마을 사람들도 그래. 그 신부가 오고 나서 뭐든지 신부님, 신부님 거라고. 마을 사람이 좋다면 빨리 마을 바깥으로 나가버렸으면 좋겠텐데. 저 울타리는 신부님이 말하길 모두를 지키기 위한 벽이니 뭐니 해서 만든 건 내가 마녀라고 고발된 지 며칠 전이야. 뭐가 모두야? 그렇다면 어째 우리들은 그 모두에 포함되지 않는 건데? 말이 다르잖아. 또 있네요. 아무렇지 않아? 난 매번 여기 올 때마다 기분 나빠지는데. 교회 자체가 싫은 걸까? 그냥 몸에 맞지 않은 걸까? 아니면 그저 물이 싫은 걸지도 모르지. 그건 그렇고 어째서 그 녀석은 동생을 데려오러 간 걸까? 내가 마녀라는 걸 알고 있을 텐데. 착각하고 있는 것도 아닐 테고. 하지만 나를 떼어내기엔 너무 방법이 완곡한 거 아닌가? 도망치지 못하게 하는 보험일까? 정말이지 신뢰할 수가 없네. 마녀야. 오! 역시 여기 기분 나빠. 미안하지만 먼저 가. 야, 날 깜짝 놀래키고. 어우, 씨. 미치게 만드는구나, 얘가. 갑시다. 괴물보다 제가 무섭네요. 갑툭튀 하는 게. 없어졌어. 쟤 어디 갔어? 뭐지? 어디 갔지? 이거 뭐지? 이거 쪼꼬만 거 뭐 있는데? 역시 뭔가 있었군요.
종이 조각을 손에 넣었다. 이제 다 얻었네요. 종이 조각. 냉정해진 참에 쓴다. 그 녀석은 동생을 붙잡을 것이다. 나를 미끼로 쓰겠지. 로노, 그 녀석의 말을 믿지 마. 분명 그 녀석이 내 이름을 불러도 그냥 무시해라. 다른 사람을 차더라도 도망쳐라. 숲을 넘어서 도망쳐. 살아남아라. 죽지 마. 라고 적혀있네요. 둘러보죠. 여기 세이브가 생겼어요. 여기가 아마 엔딩의 분기점이 아닐까 싶기도 해요. 여기 있네요. 길막들 없어졌다. 아, 그게 저기 그땐 미안했어. 조금 머리가 혼란스러워서. 응, 이젠 괜찮아. 정말 미안해. 언제까지 울타리 안에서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기분 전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면 이렇게 움직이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아직 죽는다고 어떻게 될 건 아니니까. 또 여기 돌아올 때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있어야지. 그러고 보니 아직 말하지 않았는데 나랑 누나는 여기 출신이 아니야. 아, 그리고 신부님도. 그때는 아직 어렸을 때여서 무엇 때문인지 여기 왔는지 잊어버렸지만 적어도 마을 사람들이 바깥에 온 사람들이라고 환영해 주었어. 모두 나쁜 사람은 아니야. 마녀라는 존재를 두려워하는 것뿐. 평소에는 정말로 친절한 사람들이야. 아, 마을 바깥으로 나가면 뭐랄까? 며칠 동안 바깥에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오랫동안 마을 안에서 있어서 바깥 세계도 상당히 바뀌었겠지? 모두에게 들려줄 여행 이야기를 위해서 드문 것들을 많이 봐둬야겠어. 그러고 보니 너 계속 여기에 있는데 신부님이나 수녀님이 막지 않았어? 아니, 조금 신경 쓰여서 마녀를 가둔 장소에 그렇게 간단하게 들여보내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네, 소리님 어서오세요. 거기 있는 문은 대체 뭘까? 아래층이랑 2층에는 마음대로 돌아다녀도 된다고 신부님이 말했는데 거기 있는 문만 잠겨있어서 신경 쓰이는 거지만 갈 수 없어. 뭐가 있는 걸까? 이제 아무 말도 안 하네요. 세이브 먼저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세이브가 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네모로 바뀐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아이템이 이제 작은 열쇠 남았네요. 그게 이거에 쓰이는 건가? 일단 둘러보고 별 쓸데기는 없네요. 네, 역시 잠겨있죠? 맞네요.
아, 네가 열쇠를 가지고 있었구나. 네가 좋다면 나도 따라가도 될까? 계속 여기 있는 것도 싫증이 나기 시작했고. 괜찮아. 신부님이랑 만나면 내가 어떻게든 넘겨볼 테니까. 그걸 조건으로. 어때? 어떻긴 어때? 그냥 가는 거지. 어째서인지 여기서 이상한 느낌이 나. 아니야, 아무것도. 어? 헐. 뭐야 이거. 누나? 하지만 어째서? 분명, 분명 신부님이? 죽지 않는다고, 죽이지 않는다고 약속을 지킨다면 나를 대가로 누나를 살려준다고 했는데? 하지만 이거, 그러니까 이건... 찾았다. 아? 뭘 멍하게 있는 거야? 실례네. 정신 차려. 동요하면 네 자신의 마법이 너를 먹어치울 거라고. 말하진 않았지만 내가 지금부터 어떻게 행동을 취할지 그건 로노 네 생각대로야. 그러니까 지금은 일단 냉정해지렴. 알겠어? 제대로 내 눈을 봐. 나쁜 감정을 가지지 마. 그게 내가 불행하게 되는 길이야. 네가 내 감정을 알 리가 없지. 기뻐하는지 기뻐하지 않는지 아무리 네가 마녀라고 해도 내 감정을 정할 수는 없으니까. 지금은 아무튼 여기서 벗어나는 거 생각하렴. 다른 불필요한 건 생각하지 마. 알겠지? 자, 대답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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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후회 같은 거 하면 정말 화낼 거야. 밖으로 나가는 길은 세 개가 있어. 하나는 저녁을 구해 있는 곳, 하나는 숲을 넘어가는 것. 마지막 하나는 거기에 있는 계단이야. 자, 빨리 가렴. 녀석과 녀석을 막아 닫기 전에. 왜 이렇게 가네요? 어, 안 되겠어. 안 돼. 누나를 두고 가려는 건 역시 안 돼. 누나가 나를 용서해줄 수가 없어. 나만 살려고 하는 그런. 찰싹! 아까 주의했던 거 잊었니? 이 바보야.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건 내가 아니야. 네 감정이라고. 딱 좋은 기회니까 빨리 여기서 벗어나. 깊은 고민을 하는 건 여기서 무사히 탈출한 뒤에 해. 하지만. 정말 내 행복을 바라고 있다면 나에 대한 건 그냥 두고 새로운 세계로 가도록 해. 하지만 이번엔 네 손을 잡고 어두운 곳으로 나아갈 수 없어. 그러니까 그 마법을 능숙하게 사용해서 어떻게든 살아남는 거야. 하, 정말이지 성가시네. 거기 당신, 이제 와서 조금 그렇지만 겨우 네가 누군지 생각났어. 시아바라. 마을에서 가장 경건한 신자였지. 마지막으로 봤을 때보다 꽤 성장했지만 적어도 외견상으론 그다지 바뀌지 않았네.
내면은 어떻게 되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미안하지만 출구까지 로노를 안내해줘. 이렇게 쉽게 떠맡기긴 싫지만 지금 부탁할 수 있는 건 당신뿐이니까. 말은 필요 없어. 부디 행동을 해줬으면 좋겠. 그렇다네요. 로노를 잠시 부탁할게. 주인공 이름이 시아바라였나 보네요. 네, 갑시다. 아니, 뭐지? 헐! 제대로 읽어보진 못했는데 어쨌든 과거 장면이 나왔네요. 대체 무슨 일일까? 내가 착각해버렸다. 그녀는 마녀가 아니었다. 그렇다면 그건 무엇이었을까? 설마 로나가 아닌 로노 쪽이었나? 하지만 남자가 마녀라는 이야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그러나 사실이라면 점점 그분을 구하는 게 쉬워진다. 네, 하나하나 얘기할 때마다 이렇게 계단이 생기나봐요. 올라가죠. 갑자기 잡아버리면 마을 사람들에게 의심을 사버린다. 일단은 마을에 마녀가 있다는 소문을 넌지시 던지는 편이 좋을 것 같다. 가장 마녀에게 원망받기 쉬운 성실하고 경건한 신자. 시아바라가 적당한 인간이겠지? 시아바라는 얜데? 주인공이 입이 가벼웠나? 헐. 주인공 어떡하죠? 일은 순조로웠다. 다행히도 그가 먼저 다가왔다. 로나를 풀어주는 거래로 마녀라고 밝힌다. 덤으로 마법까지 일부러 보여주는 것이다. 게다가 운이 좋았지. 추녀가 증인되었다. 신이 나의 편을 들어주고 계신다. 조금이나마 배어 돌림을 구할 수 있다. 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제가 얘로 움직이네요, 이제.
둘 다 아무 말도 없네요. 너도 이제 사라지는구나. 분명 내 마법으로 만든 존재인 거지? 그리고 누나도. 아, 번역이 덜 됐네요. 카지데하, 아, 어쩌고, 꿍. 그 마법은 언젠가 사람을 상처 주게 될 거야. 아, 그러니까 얘가 마법을 해서 다 만든 존재였나 봐요. 그러니까 저희가 주인공을 생각했던 그 존재도 지금 방문자가 말한 걸로 봐서는 만들어진 존재인 것 같네요. 바깥으로 간다 해도 네가 마녀란 사실은 변함이 없다. 마녀의 사명을 잊었는가? 너 때문에 희생이 나온 것을 잊었는가? 도망칠 거라면 차라리 사람을 위한 죽음을 선택하라. 믿고 있었는데, 당신이 나쁜 아이가 아니란 걸 믿고 있었는데. 그렇게 돌봐주어놓고는 배신자 녀석. 시에리아님, 시에리아님, 시에리아님은 항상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약속을 깼군요. 친누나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살려고 하는 방버둥을 치고. <clears throat> 아무 말 하지 않아도 로노라면 알겠지? 알 수 있지? 얘 싫다 혹시 로노. 이것도 자기가 만든 마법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얘 싫다 로노. 게다가 나는 이제 헐! 존재를 먹혀버릴 테니까. 어째서 도망치는 거야? 당신은 마녀고 나는 마물이 되었어. 당신만 도망치려 하다니 불합리하지 않아? 괜찮아, 당신만 나쁘게 생각하게 들지 않게 한 거야. 이걸로 나도 당신과 함께야. 남매는 사이좋게 밖을 나갔어. 그렇지? <coughs> 기... 또 나타났네요. 따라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길이 두 갈래가 있어요. 계속 따라가야 되나? 이건 뭐지? 이쪽 가자, 계속. 어? 해골 모양이 틀려졌어요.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해골 모양대로 따라가 볼게요. <clears throat> 이거 잘못하면 길을 잃어버리나 봐요.
또 두 갈래 길이네. 계속 헤매는 건가? 이거 따라가 볼게요, 계속. 헐. 출구. 그러니까 고마워. 너는 정말 시야바라? 자신이 자신이란 걸 증명하는 건 매우 어려워. 당신이 시야바라라고 한다면 시야바라겠지. 하지만 시야바라는 이 마을에서 어디도 갈 수 없어. 여기서부터는 앞으로 당신 혼자서 가는 게 좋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빨리 가는 편이 좋아. 그건 일시적으로 사라졌지만 또 끈질기게 쫓아올 거야. 그 녀석 부정적인 생각을 감지해서 분명 여기로 찾아올 거야. 그렇다면 더욱 네가 위험해지잖아. 이미 몸은 썩었어. 이 몸에 구멍에 녀석이 들어와도 몸 하나 움직일 수 없어. 하지만 그녀는 아직 죽지 않았어. 감정만이 살아있어. 그래서 그 녀석을 움직일 수 있고, 하지만 녀석이 밖으로 나가기 위해선 당신의 힘이 필요해. 저기 누나는 죽지 않았다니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녀석에게 먹혀버린다면 이제 손쓸 방도가 없지. 하지만 밖으로 나간다면 무언가 대책이 있을 거라 생각해. 적어도 이 마을에 있어도 그녀는 구할 수 없어. 자, 앞으로 가. 정말 그녀를 구하고 싶다면, 정말 마을 사람들을 구하고 싶다면. 당신은 도망치고 있는 게 아니야. 가네요. 그리고 문을 닫아주네. 온다. 네, 이렇게 끝났네요. 30일에 이렇게 끝났네요.